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정말 강력합니다. 현재 십사만 전자 시원하게 다시 뚫어주고 새 고점을 만들었죠. 십사만 구천오백 원, 이제 십오만 전자가 정말 눈앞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눌려주면서 확실한 지지라인 형성할 때 몇몇 사람들은 그랬어요. 우리 삼성전자 이제 끝났다, 이 고점에서 다시금 내려갈 일만 남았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이전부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의 삼성전자 지금부터 시작이다. 그래서 이러한 조정세들, 횡보들 절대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충분히 이십만 전자까지 무난하게 터치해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가 있었죠. 이 부분 설명드릴 거라서 오늘 영상 굉장히 집중하시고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끝까지 잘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신용매매 동향을 살펴보실 건데, 최근에 이렇게 강력한 반등세들 십이만, 십삼만, 십사만 전자를 뚫어주는 강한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 초록색 선 바로 잔고율입니다. 이 잔고율 어때요? 전혀 변함이 없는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이 정도의 강력한 반등세 주도주들은 십중팔구 신용 매매라는 것이 달라붙으면서 신용잔고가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삼성전자 신용잔고가 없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냐? 자, 이 신용이라는 게 말 그대로 빚을 져가지고 투자를 한다라는 거라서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단점들이 명확합니다. 일단은 매도가 섣부르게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목표가 자체를 보수적으로 잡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왜냐? 내 돈이 아니라 빚을 져가지고 투자한 거니까 손해를 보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해도 일 퍼센트, 이, 삼 퍼센트 반등하면 매도를 던져버려요. 그러면 십 퍼센트 상승에 초장부터 힘이 빠진 삼성전자는 삼 퍼센트, 오 퍼센트밖에 반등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연출되지만, 우리의 삼성전자 현재 신용잔고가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고점 라인에서의 매도세 털리면 주가가 더 가볍게 하지만 강하게 날아가 줄 수 있는 상태다라는 겁니다. 체결 분석을 살펴보시면 현재 매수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 정도예요. 이 고점 라인에서도 매도 비율보다 이 매수 비율이 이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이렇게 횡보할 때는 매수 비율이 사십 퍼센트가 잘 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다시 한 번 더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매도세를 이겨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강력한 반등세 나타났을 때 관망을 하던 사람들이 약간 눌려주다 보니까 조정을 받고 횡보를 하니까 저점 매수의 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만큼 비싸게 들어와주고 앞으로도 비싸더라도 살 것이다 라는 거라서 이러한 고점이지만 매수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나 들어오면서 한 차례 더 반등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추가적인 이러한 강력한 반등세들 우리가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자, 그런데 이러한 사실들을 가장 잘 알고 이용해서 돈을 벌어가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바로 이 외인 세력들이거든요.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최근에 삼성전자 왼쪽이 매수고 오른쪽이 매도입니다. 자, 매수 상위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게 바로 외국계 사모펀드예요. 한마디로 지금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는 일 위부터 삼 위까지가 외인 세력들이고 전체 물량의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해 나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거죠. 자, 근데 매도를 살펴보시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삼성, 하나, 케이비증권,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 등등 한마디로 고점 라인에서 개미들이 털리고 있고 개미들이 매도한 물량들을 고스란히 외인 세력들이 쓸어 담아주고 있는 구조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강한 반등세를 우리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 이 고점 라인에서도 매도세들 계속 털려주면 주가가 더 가볍게 하지만 강하게 날아가 줄 수 있다. 충분히 이십만 전자까지는 무난하게 터치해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아직까지는 개인들의 물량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고점을 찍더라도 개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들 쏟아지면서 주가가 똑바르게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요동치면서 반등해 줄 거예요. 자, 이때 까딱 대응 잘못하면 또 마이너스밖에 없는 투자를 진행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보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잖아요. 지금부터는 예측의 영역뿐만이 아니라 확실한 대응의 영역을 준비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 가장 어려워하시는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주가가 추가적인 반등이 나타났을 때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추가 매수 타점은 조정을 받는다면 지지 라인을 또 목표가는 얼마나 잡고 끌고 갈 수 있는 건지 이러한 대응들 어려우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삼성전자 주주분들과 소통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대응 전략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까지 사용해서 세력들의 거래량 그리고 수급, 평균 단가 철저하게 조사한 시나리오를 토대로 여러분들 개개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러한 도움 받아가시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말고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삼성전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주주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팔공육 사칠육일 번으로 삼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대응 전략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수익 내시고 고맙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 시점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생각해보면요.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돈을 벌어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시간이죠. 바로 약속의 아홉 시입니다.
이 아홉 시라는 시간은요, 정규장이 시작되는 시점으로 거래량과 그리고 수급이 가장 강력하게 쏠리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셨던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께 일괄적으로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종목뿐만이 아니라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큰 어려움 없이 잘 따라와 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보내드렸던 종목 한번 살펴보면요. 일월 십육일 금요일을 위해서 뉴로메카 말씀을 드렸죠. 당연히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와 함께 협동 로봇 자동화 솔루션 기업으로 현재 지분 이슈로 인한 매수 심리가 강화되고 있다. 삼성계열 운용사 지분 취득 공시로 기관 수급에 대한 기대감들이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금요일 약속의 아홉 시 뉴로메카 성투를 기원한다라고 문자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면 말씀드렸던 이 아홉 시 장이 시작하는 순간부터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정말 강력한 고점 상한가 터치를 해주고 살짝 빠져주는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당일 한 시간도 채 되지 않는 시간에 상한가 터치해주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줬던 우리의 뉴로메카, 말씀드렸던 이 매도 라인만 잘 따라오셨다면 충분히 굉장히 강력한 이 고점 어깨 라인에서 마무리를 하실 수 있으셨을 건데, 이렇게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절대 이 꼭대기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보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욕심내지 않고 말씀드린 대로 라인 잘 따라오셨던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루 만에 이 정도의 강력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이번 이 기회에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결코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매일매일 이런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기회를 잡으실 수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금전적인 요구 일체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종목 먼저 한번 받아보시고 직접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나도 기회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팔공육 사칠육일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적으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끝까지 잘 시청하시면 절대 후회 없을 이 꿀팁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히든 종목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현재는 전업 투자자와 경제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제도권 금융사 근무 당시에 실제로 제가 만들어내고 현재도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로 찾아낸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아무것도 몰라요 하시는 우리 주린이 분들, 이 초보자분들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검색기가 찾아줬던 종목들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잘 알고 있으시는 이 삼성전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차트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죠. 이렇게 세로 긴 줄이 보이고요. 그리고 거기에는 연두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히든 종목의 매수 신호인데요. 삼성전자도 이 매수 신호가 확인된 이후에 현재까지도 정말 강력한 흐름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현대건설을 보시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보여지고 있죠. 확대를 해보시면 똑같이 이렇게 연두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확인이 되고 여기서 저점부터 시작해서 강력한 고점까지 이백 퍼센트가 넘는 이러한 흐름들을 만들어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다시 한 번 더 이 매수 신호가 포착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종목을 한번 보시면요. 엠플러스라는 종목도 매수 신호를 포착을 한 이후에 정말 강력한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러한 상황들, 백사십 퍼센트 현재까지 저점 라인에서 상승을 해주고 있는 상황들, 유일 에너테크 매수 신호가 나타난 당일 상한가를 찍어주는 그러한 모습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정말 다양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나노캠텍도 매수 신호가 지금 확인되어 있고, 특히나 나노캠텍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고점 라인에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매수 신호가 나온 이후에도 강력한 조정세가 나타났지만 계속해서 상한가를 쳐주면서 반등해주는 그러한 모습들, 그리고 강원에너지도 이렇게 매수 신호 확인 이후에 강력한 흐름들 나타나고요. 엑스게이트 이전에 매수 신호가 강력하게 나타난 이후에 정말 강력한 반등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매수 신호 확인 이후에 정말 강력한 흐름들이 나타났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모든 종목들의 매수 신호가 나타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은 제가 저희 구독자님께 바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현대건설이었고요. 매수가 매도가 추후 공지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히든 종목 강력 매수 신호 포착이 되었다. 또한 과거 리스크가 해소가 되었고 원전, 에너지 등 부각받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건설업의 전반적인 정책 기대감까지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제가 매수 신호 포착 그리고 시장의 상황들을 크로스 체크해서 저희 구독자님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건설 매수 신호 나온 이후부터 시작해서 거의 이백 퍼센트가 넘는 이러한 흐름들을 만들어줬고요. 이 고점 라인에서 다시 한번 더 매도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매도가 전량 매도 진행하자 신호가 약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포착했고요. 외인 기관의 매도 흐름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매도 진행하겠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죠. 그리고 신규 종목 추후에 공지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 그대로 빠져주면서 최근에 다시 한 번 더 현대건설 매수 신호가 포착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또 보내드렸었던 종목 바로 엠플러스인데요. 엠플러스 매수가, 매도가도 추후 공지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히든 종목 강력 매수 신호 포착했다. 매출, 영업이익 강력한 증가가 되었고, 그리고 이차전지 차세대 배터리 장비 개발로 주목을 받고 있다. 현재 기관, 외국인 매수 증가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 신호 포착 이후에 바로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왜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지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나도 한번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팔공육 사칠육일 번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매수 신호 포착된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종목이 이 매수 신호가 뜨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분명 매수 신호가 뜨지 않아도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한 다른 종목들도 있죠. 그런데 이러한 검색기, 수식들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거짓 신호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주식이라는 것이 이 경험과의 싸움이고 신뢰의 싸움이잖아요. 아무리 저라고 해도 백 퍼센트를 절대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에 확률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이 거짓의 가능성을 최소한으로 줄여야 하기 때문에 검색식을 만드는데 정말 많은 보조지표들을 동시에 사용했고요. 그리고 사 단계 이상의 검증을 거쳤기 때문에 이 신호가 뜨는 종목들의 신뢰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이 히든 종목 매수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에 대해서는 저희 구독자님께 가감 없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이러한 매수 신호는 장 시작 이후에 굉장히 빠르게 포착이 되기 때문에 신호가 확인되면 대체적으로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딱 오 분만 여러분들께서는 투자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나는 아직 주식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러한 도움 받으시면서 수익을 내다 보면 조금씩 자신감도 생기고 주식이 더 재미있어질 겁니다. 그래서 공일공 구팔공육 사칠육일 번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매수 신호 포착된 히든 종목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